1, 2, 1이 있고 뭐 1, 3, 3, 1 이렇게 되는 거 본 적 있어요, 이거? 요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렇게 더한 게 얘가 되는 거거든, 이렇게 더한 게 이렇게. 근데 이게 얘가 뭐냐면 나중에 볼 건데 이놈이 요 값이 그 x 더하기 y의 1차를 전개했을 때 계수예요, 1, 1이. 얘가 x 플러스 y의 제곱 전개하면 제곱 나오고 2xy 나오고 이렇게 되죠. 1, 1이 계수예요. 이게 지금 x 플러스 y의 3차 전개하면 x 3제곱이고 3x의 제곱 y고 3y 병신아 xy 제곱이고 이렇게 되죠. 이게 계수예요. 1, 3, 3, 1이. 그래서 이게 뭐냐면 봐봐. 그럼 증명을 괜히 말한 게 아니고요. 지금 이 1, 1이 뭐냐면 이놈이 1C1이고 1C 빵이고 이게 1C1이거든요. 그러면은 둘 더한 게 이게 봐봐. 이게 2C 빵이고 2C1이고 2C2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이놈하고 이거 더한 게 얘 되는 거 맞죠? 그쵸? 다시 그러면은 여기서 요렇게 1, 2 더한 게 얘 되는 거잖아. 2C 빵, 2C 더한 게 얘 되는 거 맞지? 그럼 얘가 뭐냐면 요놈이 3C0이고요. 3C1이거든요. 그러면 나오는 게 2C 빵 봐봐. 지금 1C 빵 더하기 1C1이 2C1 되는 거고 여기서 2C 빵 더하기 2C1이 3C1 되는 거 맞죠? 그럼 더할 때 봐봐. 여기서 앞에 2, 2가 같으면 앞에 건 1 키우고요. 뒤가 빵 1이면 큰 거 따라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까 거기 보시면 뭐 나왔었냐면 조합에서 얘가 봐봐. 여기 요렇게 있는 게 그거예요. 요게 n 빼기 1, n 빼기 1이죠. 1 켜서 n 되는 거고 r 빼기 1이고 r이면 큰 것 때 따라가는 거고. 이것도 외우세요. 이거 외우는 건 말고 이거는 나중에 증명할 때 되면 나올 거라서 이것들은 이건 알고는 있어야 돼요. 괜찮아? 그쵸? 그러면 봐봐. 먼저 어디로 가냐면 니네 딴 거 하지 말고요. 그 1625로 와봐봐. 1625번 증명하는 거부터 해보기. 안 해봤어, 니네. 안 해봤잖아 이거. 봐봐. 지금 그 뭐 요런 게 성립함을 증명하겠대요. 얘 외우는 건 아닌데, 그쵸? 얘를 증명하겠대요. 그래서 쓰는 게 뭐냐면 봐봐. 그럼 아까 우리 이거 이렇게 외워. 어떻게 외우냐면 아까 나온 게 그 NCR이 있으면 분수가 앞에 거 factorial 분자가고요. 뒤에 거 factorial이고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factorial 되는 거 이거 된다며. 그러면 이거 다 증명은 요걸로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해볼까요? 해보면 여기 그냥 n 곱하기 있고 요 놈이 앞에 거 뒤에 거지. 그럼 앞에 거는 n-1 factorial 쓰고 뒤에 거는 r 빼기 1 factorial 쓰고 두 개 빼면은 여기가 n 빼기 r fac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맞아? 그쵸? 근데 봐봐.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요 n 값하고 n 빼기 1 fac 두 개 곱한 게 얘가 얼마가 나오지 이게? 요게 지금 n fac이 되는 근정이에요. 그쵸? 그러면은 앞에 산수한 건 분자에 n fac이 있고 여기에 r 빼기 1 fac이 있고 뒤에는 n 빼기 r fac 이렇게 있는 거 맞죠? 얘는요? 요거는 r 곱하기 있고 ncr이니까 앞에 거 factorial 쓰고 뒤에 거 factorial 쓰고 여기다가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fac이면 똑같지 않지? 근데 여기 r 하나 있지? r fac 있지? 하나 지울 수 있죠? 하나 지우면은 얘가 그냥 다른 거 그대로 여기 n fac이고 여기가 n 빼기 r fac이고 여기 하나 지우면 이게 딱 r 빼기 1 fac이어서 둘 같은 거 인정해요? 요런 거 증명할 때 써먹는 거예요. 요거는. 맞아? 그래서 이거 어떻게 외우냐면 잘 안 외워지는데 어떻게 외우냐면 이렇게 외워요. 동글뱅이 C 세모 있으면 그 동글뱅이 fac 분자고 세모 fac 쓰고 동글뱅이 빼기 세모 fac 이렇게 이거 외우세요. 이건 알아야 돼 이건. 요거 증명할 때 다 나오는 게 그거예요. 유형 2번에 다 증명 문제죠. 그럼 이거 그 빈칸 메꿀 수 있겠어? 요거 보면? 그치. 그러면 1226번 빈칸 메꿔봐.